할머니가 의자가 좀 위험해서 저쪽에다 숨겨놨더니 이제는 이 무거운 거를 들고 다닌대요.
이 할아버지는
올라가려고.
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?
조심해.
배가 고픈가?
응, 올라가려고. 이거 올라가서.
그래서 배가 고프니까 아, 빵 먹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나 보지.
응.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글쎄 높은 데를 올라간대요.
아닌데. 호박 먹고 싶다.
의자를 다시 꺼내놔야겠구만. 응. 아이고, 아이고, 브레이크가 잡혔구나, 이거.
왜 호박은 왜?
이거 브레이크가 잡혔어. 할아버지는 또 이야기하고. <laughs> 할아버지가 이야기 잘해주구만. 할머니는 까만 글씨는 안 보인다고 그랬더니 아, 영어 글씨구나. <laughs> 영어 글씨는 올라갔어 이렇게 의자 없애버렸더니
호박
이거 타고 다녔어요.
종류가 이렇게 많아.
그랬어요. 할머니가 그 의자 꺼내줄까요? 응? 맑게 알아들어? 이 의자 이거 어디 가봐. 이게 브레이크를 어떻게 했나 보지? 브레이크가 여기에 잡혔나? 어디가?
이 아저씨는 머릿속에 뼈가 이렇게 보이네.
브레이크 없나? 어디? 예, 잡아. 이거 딱 잡고. 옳지, 옳지.
이렇게 엉덩이 뼈, 다리 뼈.
예, 예. 네가 이제 해고.
내 엉덩이
옳지, 옳지. 아이고 잘 가네, 아이고 잘 가네. 어느새 이제 균형을 잡고 있네요. 또, 자, 할머니가 할 수 없이 태워줘야겠네. 어야, 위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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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양. 예, 할머니가 의자 없앤 사람으로서 할 수 없이 이거 태워줘야겠네. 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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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웽. 예, 누나는 공부해. 나는 이거 타고 다니니까.
맨날 무슨 냄새 나는 거야?
예,
무슨 빵 냄새야?
예.
이게 호박빵 냄새?
이거.
구름지 냄새야. 오, 왔습니다. 다 왔어요, 빵빵.
밥 먹고 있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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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호박. 호박.
내려왔어요? 아, 또 뭐 할 거예요, 이제?
큰 호박으로.
또 뭐 할 거예요? 예, 예, 예,
눈,
예, 예.
근데 이 미국 사람들은 이 호박을 가지고 이걸 요리를 하나?
요리를 별로 그렇게 안 하는데 호박 파이 같은 걸 하는 것 같아.
빵으로?
근데 이 호박으로 하는 그건 나도 몰라.
제. <laughs>
얘는 지금 몰랑 내리라.
아니, 이거는 뭐야?
다 갔어.
이거를 끌고 다니는데 그냥 그 의자를 좀 위험해서 접었다 폈다 하길래 손이 또 손가락 들어가서 또 다칠까봐 제가 치웠거든요.
마스크를 했나 봐.
그랬더니 세상에 이거를 끌고 다니면서 또 높은 데를 의자 올라가고 그러려고. 거기다 주차도 잘하네. 아이고, 주차하고 또 올라가요.
응?
응. 그런데 지가 높은데 올라가고 싶으면 이걸 타고 올라간대요.
어휴, 어휴. 다 바꿔.
<laughs> 네? 다 했어요? 이런데 그렇게 높은데 올라가고 싶은 거지. 근데 그 의자를 들고 다니는데 손이 찝힐까봐 할머니가 집어넣어놨어.
할아버지가 책을 많이 읽어줬잖아. 그래. 많이 다 해줬는데.
손에다가 이렇게. <laughs> 지도 뭘 했다고 지금.
너 우리 할머니하고 엄마한테 가서.
표정으로 계속 이야기하는 거야. 말을 하지 못하는 것 뿐이지. 손으로 표정으로 하죠. 이야기 다 하고 있어요. 뭐 하고 놀겠어요, 애들이. 얘는 높은 데 자꾸 올라가고 싶지. 그다음에 이제 나왔어요. 나와서 비가 왔는데 다 해서 저거, 아이고, 저거 둥근데요, 또. 또, 너도. 쟤도 이제 막 뛰어. 노래 부르면서 뛰어. 아이고. 노래 부르면서 막 뛴다고 자랑하는 거야. 아이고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지도 잘한다고 이제 노래하면서 막 뛰어. 아이고. 아이고, 잘 뛰네. 아이고, 잘 뛰네. 또 헤딩. 어이구. 아이, 아이, 아이. <laughs> 누나처럼 하려고 하니까 돼? 누나처럼. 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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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짜. 아이고, 공글렀어. 또, 누나처럼. 아니, 저렇게 하다가 그냥 여기 문 열리면은 큰일 날 것 같아. 아이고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여기 닫혀 있을 때만 해. 어? 이거 팍 떨어져. 지도 할 줄 안다고 계속 할머니 쳐다보고. <laughs> 저도 할 줄 안다. 아이고, 누나는 궁굴이네. 또 지도. <laughs> 나 넘겨줘 봐라. 넘겨줘 봐라, 한번. 네가.
잠깐만, 이렇게.
응.
이렇게.
안 돼, 안 돼. <laughs> 아직 안 돼. 고개 다쳐. 조심해. 아이고, 아이고. 고개 다쳐. 아이고, 지도 하려고. 아이고. 고개 다쳐. 어떻게 그렇게 또 배웠어, 또.
와, 차가워.
아이,
해, 오빠도 했는데.
응. 이제 그거 한다고 또 따라서 하느라고. 아이고. 에이, 좋아. <laughs> 머리를 왜 끌어? 아파. 아야해. 에? 아이, 머리 빗어졌다. 봐라. 앞머리만 딱 빗어졌어. <laughs> 응, 그때 무용교실에서 배우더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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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야.
햇빛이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또 나니까 아주 따갑네. 이제 잘하네. 예, 이웃집 누룽지 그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예, 누룽지를 이렇게 좀 태워서 먹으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요. 바삭바삭 고졌는데 조금 더 밑에는 깜잡잡하게 해서 그 물을 차처럼 마시라고. 우리는 누룽지를 즐길 줄